토트넘이 레스터시티를 3대1로 승리하였습니다. 손흥민은 2골 1어시로 최고의 활약을 하였고 이에 대한 토트넘 팬 반응입니다.
소니는 최고의 공격형 미드필더야. 베스트 윙어이면서 말이야.
소니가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사람이었다면 맨시티나 리버풀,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고 있었을걸.
약체 레스터를 상대로 한 스탯이지만 그래도 잘하긴 했어.
손흥민은 혼자서 결과를 만들어내. 진짜 완전 괴물이야.
케인과 소니에 대한 팬들의 과소평가는 유명해. 그러니까 몇몇 녀석들을 그를 이적시키고 싶어 하지.
진정해봐. 다음 주에서는 안필드에서 경기를 한다고.
소니는 진짜 최고야. 너무 잘하지. 심지어 아스날 팬들도 소니가 월드 클래스인 거는 인정한다고.
소니는 진짜 최고의 선수야. 월드 클래스지. 근데 보여주고 싶을 때만 그래서 문제야. 그리고 트로피도 없어.
골이 말해주는 거야 뛰어난 재능이야.
호이비에르의 반응을 봐. 그럼 알 수 있지 않아?
그래도 골든 부츠는 살라가 가장 유력해.
소니를 위해서라면 나는 뭐든지 할 거야.
자꾸 그렇게 말하지 마. 자꾸 그러면 언론에서 우리 팀에 있기 아깝다고 이야기하면서 트로피를 위해서 떠나야 한다고 부채질한다고.
그릴리시의 이적료를 생각하면 소니는 도대체 얼마나 될까?
이 클럽에는 미안하지만 더 큰 클럽에 뛰어야 해.
나는 소니를 사랑해. 리버풀인데도 사랑한다고.
나도 아스날 팬이지만 동감해.
소니는 세계 최고의 피니셔야. 그것도 양발의 월드 클래스 선수이고 말이야.
소니의 두 번째 골 호이비에르 반응 봤어.
쓸모없는 팀에서 재능을 낭비하고 있어. 인생에서 가장 슬픈 건 재능을 낭비하는 거지.
손흥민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어.
이런 레전드가 우리 팀이라니 영광이야.
난 콘테 시스템에서만큼은 손흥민이 전부 다 잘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손흥민은 그냥 다 가능해. 무리뉴 때도 창의적으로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 생각이 다 틀렸던 거야.
손흥민이 골든부츠를 꼭 받았으면 좋겠다. 북런던 더비에서도 좋은 모습 부탁해. 손흥민 보고 폼 떨어졌다고 이제 벤치로 내려야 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 역대 최고의 시즌을 보여주고 있는데도 말이야.
그렇게 비난하던 애들 말이 틀린 건 아니었어. 선수에게 휴식이 필요하면 쉬어야지.
그렇게 볼터치 안 좋고 기복이 있던 동안에도 골은 계속 넣었다고.
나는 손흥민한테 늘 휴식이 필요하다고 했어. 코로나 걸리고 이렇게 빨리 회복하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 직전에 부상도 있었고 말이야.
오늘 두 번째 득점은 진짜 난 숨이 멎는 줄 알았어. 월드 클래스야.
소니 콘테 감독을 어디로 가지 못하게 꽉 붙들어줘.
모든 감독들이 손흥민을 꼭 안아주지. 하지만 콘테는 차원이 다르네.
데런 벤트는 손흥민은 어떤 리그 어떤 팀에든 갈 수 있다고 했어. 그리고 내 생각에는 모든 감독들이 자기 팀에 손흥민을 데리고 오고 싶을 것 같아. 열심히 뛰고 모두의 사랑을 받고 칭찬받으면 늘 팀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선수니까.